오늘은 코베아 고스트 플러스 카키 모델 피칭해 볼 건데요. 한번 열어볼까? 구성품을 먼저 볼게요.
언박싱이네.
고스트 플러스는 가방에 이렇게 밑에서도 조여줄 수 있도록 버클이 돼 있어요. 자, 텐트가 전에 쓰던 것보단 작아. 이 버클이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데이지 체인으로 쓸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얘는 이너 텐트 때 검정색 파우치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그라운드 시트고 하나는 루프 플라이 이렇게 있어요. 폴대, 음. 폴대가 주황 색깔
이제 어떻게 찍지?
폴, 텐트 폴대가 네 개, 그리고 업라이트 폴대 두 개, 얘는 폴대 수선 키트인 것 같아요. 바이라인으로 쓰는 스트링, 어, 팬텀보다 확실히 두꺼워졌네요. 얘도 그렇고 팩인데 젓가락 팩이에요. 아마 저는 안 쓸 것 같습니다. 얘는 저기 보이는 버클 webbing 끈을 연결해주는 중간 고리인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써볼게요. 고스트 시리즈는 텐트를 설치하기 전에 앞과 뒤를 확인해야 되는데 확인하는 방법은 좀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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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이게 뒤쪽에 코베아 글씨가 큰 걸 찾아야 되거든요.
어?
어, 봤는데 왜 안 보이지?
없는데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없는 거야 이거.
있어, 있어. 코베아 글씨를 찾아야 되는데
안 보인다던 글씨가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보이지? 에이, 코베아.
저 글자가 이뜻이야. 착한 사람만 눈에만 보이나 봐. 보여? 어, 보여. 어, 그래? <laughs> 다행이다.
이쪽이 이너 텐트가 붙는 자리니까 주의해서 텐트를 설치를 해야 해요. 텐트라서 카키색 팩을 사봤어. 텐트를 치는 방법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양끝단 팩을 먼저 박아. 근데 완전히 박는 것보다 조금 여유를 남겨놓고 나중에 조정할 수 있게 이렇게 조금씩 남겨두는 게 좋더라고요. 당겨주도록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박았으면은 폴대 끼우기. 고스트 팬텀을 쓸 때는 폴대가 다 길이가 같았는데 고스트 플러스 제품은 폴대 길이가 조금씩 달라서 뭐가 제일 길지 확인해봐요.
저 짧은 거에 회색이 있고 긴 거에 없고.
내가 할 거야.
자, 짧은 폴대를 먼저.
이 차례대로 이렇게 넣을 거예요. 넣는 거예요. 이렇게 장, 당겨주면서 쳐보세요.
이번엔 긴 거네 그럼.
긴 거, 짧은 거, 긴 거, 긴 거, 짧은 거 이렇게 넣어요.
음.
이번엔 긴 거.
폴대를 다 끼우고 이제 세우는 거지? 어, 됐다.
자, 각각 또 됐어. 텐트 크네. 들어왔어요. 아까 내가 여기 보면은 코베아 큰 마크가 달려있는 쪽이 이너 텐트 치는 곳이라고 했고, 어, 밖에서 잘 안 보이잖아.
선명하네. 어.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어. 이걸로 이쪽에 음, 머리에 걸어줘. 지금 그라운드 시트를 다 걸어놓은 상태고 하나씩 걸어야지. 머리에 끼우면 된다. 맞겠지? 제발 틀리지 않기를.
이것만 하면 끝입니까?
여기 하나.
이렇게 해서 이너 텐트.
코베아 보이는 곳이 이너 텐트 치는 곳, 그리고 루프 플라이 빨간색 태그가 이너 텐트 치는 방향입니다. 고스트 플러스 카키고요. 오렌지색 폴대가 매력적이고, 그리고 가이라인도 주황색으로 바뀌었습니다. 보시면 뭐 스커트도 빈틈없이 잘 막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텐트 사이즈는 육백삼십 센티미터 길이, 그리고 삼백십오 센티미터 폭, 그리고 높이는 최대 이백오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텐트에 이렇게 느낌있게 태그도 붙여져 있습니다. 곰뱅이 형상이다 보니까 가운데 쪽이 제일 높고, 그리고 이 끝부분은 조금 낮아서 이렇게 걸어갔을 때 머리가 닿이는 정도. 고스트 팬텀 모델이랑은 다르게 메쉬창이 붙어있는 곳은 이쪽에 한 군데, 그리고 여기 한 군데, 두 군데고요. 이너 텐트가 붙는 이쪽은 따로 개방이 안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고스트 플러스 카키 모델은 어, 팬텀에 비해서는 좀 스커트 부분이 지면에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팩 다운도 했고, 뭐 스커트도 대부분의 공간을 메울 수 있도록 되어 있고 한 요 정도 정도 틈이 생기는데 그 고스트 시리즈에서는 공통적으로 나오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 모델은 너무 느낌상으로는 훨씬 더 잘 메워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텐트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짐을 미니멀하게 가져오긴 했는데 뭐 세 식구가 지내기에는 충분히 넓은 공간입니다. 좀 수납을 줄여보려고 이번에 이렇게 magic shelf hanger 구매해 봤고요. 어, 나름대로 수납하는 양이 많아서 좀 만족스러운 편입니다. 랜턴은 크레모 three phase 랜턴이고요. 테이블은 길이가 구백짜리 테이블인데 뭐 폭이 삼백십오 센티미터다 보니까 그 테이블을 두고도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공간이 많아서 생각보다 넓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웨딩 끈 같은 경우에는 그 텐트 스킨을 압축할 때 쓰는 용도의 끈인데 이렇게 뭐 데이지 체인 형식으로 뭐 뭔가를 걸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아요. 저는 두 군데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또 환기를 위한 ventilation 창이 총 텐트 양 모서리 쪽 네 군데 설치되어 있고요. 이너 텐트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뽕 맞지 않도록 검정색 이너 텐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너 텐트 가운데 수납 주머니들이 있어서 이 부분은 이전에 고스트 팬텀 쓸 때도 좋았지만 굉장히 편리한 부분이죠. 그리고 이너 텐트 아래로 전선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전선 인입구가 있고요. 사 인 가족 텐트 이너 세팅입니다. 날이 좀 건조해서 가습기는 항상 들고 다니고요. 보니까 더블 자충 매트랑 일 인용 자충 매트 놨는데도 좀 공간이 남는 편이에요. 이너 텐트 사이즈는 세 명이 지내기 충분한 것 같고요. 더블 자충 매트 두 개 들어갈 정도로 뭐 사 인 가족이 사용하기에도 충분히 넓은 공간이었습니다. 텐트의 소재가 비치는 소재거든요. 실제로 암막 텐트처럼 보이지만 완전 까만 정도는 아니고 빛이 좀 스며드는 그런 소재의 이너 텐트입니다. ventilation 창에 맞춰서 창문을 열 수 있도록 삼각형 모양의 창문이 나와 있고요. 네, 전실 공간의 모습입니다. 여기 폴대 끼울 때 쓰는 길이 조절끈인데 어, 팬텀에서는 없었던 것 같은데 플러스 모델에는 있네요. 폴대 끼울 때 좀 힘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은 얘를 좀 풀어놓고 하면은 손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 후크 쪽에 걸어주면은 짱짱하게 잘 쳐지고요. 뭐 다른 특징은 거의 뭐 고스트 팬텀과 유사합니다.